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일에 가서 결산일 십이월 삼십일일 이때 현금 부족액을 발견했다든지 현금 과잉액을, 예, 과잉액을 발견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죠. 자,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일에 갔을 때 결산일에서 에, 현금이 에, 백 원 부족함을 발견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부족하다. 예, 이러면은 예, 결산일 이후 더 이상 이제 미룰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결산 때까지 원인이 밝혀지지 않으면 뭐라 했나요? 잡손실로 처리한다고 그랬잖아요. 부족액을. 예, 그래서 차변에 예, 부족액이 뭐, 어, 삼백 원, 음, 삼백 원 발견됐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차변에 비용 발생으로서 영업의 비용에 속하는 잡손실 삼백 원. 대변에는요? 현금 과부족? 아니죠. 이때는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일에 발견되니까 어, 이는 바로 대변의 자산 감소서 현금 삼백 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어, 십이월 삼십일까지 남거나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현금 과부족이라는 임시계정 과목을 사용을 하지만은 결산일에 남거나 부족한 부분이 발견됐다 이러면은 현금이 감소되거나 현금이 증가되는 현금 과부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처리한다는 얘기죠. 음. 자, 그래서 결산일에 현금 부족에 삼백 원이 발, 발견되었다. 차변의 비용 발생으로서 잡손실 삼백 원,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현금 삼백 원. 음. 자, 결산일에 현금 오백 원이 남는 걸, 어, 남는 걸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예. 대변에 영업의 수익으로서 잡이익 오백 원. 차변에는요, 현금 과부족이 아니라 예, 현금 이렇게 해야 되겠죠? 현금. 예. 그래서 어, 현금 과부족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만 사용하는 임시 계정 과목이다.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일에 현금 부족의 과잉액은 바로 어, 현금이 증가되거나 감소되는 회계 처리를 한다. 즉 현금 과부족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 잘 구분해서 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